지금 전국 대부분 지방에 비가 오고 있습니다. 강수 현황을 보시면 남해가 백십육 점 오 밀리미터로 봄비치고는 꽤 많은 양이 내렸는데요. 이 비는 오후에 중부지방을 시작으로 밤에는 대부분 그치겠지만 제주도와 남해안은 내일 새벽까지 이어지겠습니다. 한편 경상남도 일부 지역에 호우주의보가 내려졌는데요. 남해안에는 시간당 이십 밀리미터 이상의 강한 비가 오는 곳이 있겠습니다. 시설물 관리와 안전사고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내일까지 예상되는 비의 양은 전남 남해안과 경남 서부 남해안, 제주도 산간에 이십에서 육십 밀리미터가 되겠고요. 전라남도와 경상남도 일부 지역, 산간을 제외한 제주도에 십에서 사십 밀리미터, 또 충청남북도와 전라북도에 오에서 이십 밀리미터, 서울과 경기도, 강원도 영서, 경상북도에 오 밀리미터 내외가 되겠습니다. 오늘 서해 남부 해상에 위치한 저기압의 영향을 받겠는데요. 따라서 전국이 대체로 흐린 가운데 비 소식이 있겠고요. 일부 지역에는 안개가 끼겠습니다. 비가 오면서 낮 기온은 어제보다 떨어지겠습니다. 서울 이십 도, 강릉 십사 도 되겠고요. 대구 십구 도, 부산 십팔 도 예상됩니다. 오늘 남해상에는 돌풍과 함께 천둥번개가 치는 곳이 있겠고 전해상에 안개가 끼겠습니다. 다음은 내일과 모레 날씨입니다.